요즘 같은 무더위에 목 뒤로 흘러내리는 땀, 무거운 선풍기 들고 다니느라 손목 저릿저릿, 귀에 거는 제품은 소음 때문에 머리까지 띵, 에어컨 없는 외출은 고문이죠. 운동할 때, 출퇴근길, 야외 근무, 하루 종일 불쾌지수 폭발. 그런데 그거 아세요? 문제는 단순히 더위가 아니에요. 사람은 열을 목, 귀, 손목으로 주로 배출하는데 기존 선풍기들 그 구조를 전혀 고려 안 해요. 그래서 아무리 바람을 쐬도 전체적으로 더워요. 집중력 뚝, 피로도 상승. 결국 손은 바쁘고 몸은 지치고 스트레스만 쌓이죠. 그 문제 디지털 백단 넥밴드 선풍기 하나로 해결됩니다. 강풍, 미풍, 이젠 백 단계로 맞춤 조절. 내 취향대로, 내 땀대로 정밀하게 컨트롤 가능. 디지털 디스플레이 탑재, 온도, 풍량, 배터리 한눈에. 감으로 돌리지 마세요. 수치로 정확하게. 듀얼 팬 삼백육십 도 회전형 토출구, 얼굴, 목, 귀 뒤까지 입체 바람 순환 구조. 한 방향만 때리는 싸구려 바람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비엘티씨 무소음 모터 장착, 도서관, 사무실 야간에도 무음급 바람. 바람은 느껴지는데 소리는 안 나요. 초대형 오천 미터 배터리, 최대 열여덟 시간 연속 사용. 충전 걱정 없이 하루 종일 시원하게. 초경량 넥밴드 디자인, 목에 걸면 끝. 손은 자유롭고 무게는 거의 안 느껴져요. 이게 진짜 여름 필수템. 목은 시원하고 손은 자유롭고 머리는 맑아지고 집중력까지 살아나요. 지금 당신 이 더위에 몸부림치는 중이라면 그건 아직 이 선풍기를 안 써봤기 때문이에요. 에어컨처럼 시원하고 이어폰처럼 가볍고 디지털처럼 정밀한 넥밴드 선풍기. 올여름 바람은 내가 걸고 다닌다.